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된다. 얼 나이팅게일. 패러다임을 바꾸기 위해서는 말 그대로 어마어마한 결심이 필요하다. 지금껏 우리가 배워온 거의 모든 것과 반대로 나아가야 하기 때문이다. 패러다임은 반복을 통해 만들어진다. 그것도 꾸준하고 일정한 간격으로 진행되는 반복적인 생각과 행동을 통해 만들어진다. 우리의 인생은 결국 패러다임을 통해 만들어지고 변한다. 과연 패러다임이란 무엇일까? 기본적으로 패러다임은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내장된 정신적인 프로그램이라 할 수 있다. 잠재의식은 우리의 습관적인 행동을 지배하며 우리가 하는 대부분의 행동은 습관적이다. 수년에 걸쳐 내가 깨달은 사실은 성공한 사람들에게는 무의식적으로 발휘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이다. 어떤 분야에서든 성공은 우리 마음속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에 달려있다. 습관은 의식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저절로 나오는 생각을 말한다. 우리는 질량이자 에너지이고 진동이다. 피부색과 몸의 크기, 성별은 아무 의미도 없다. 우리는 모두 동일한 존재이며 동일한 법칙의 지배를 받는다. 성공은 바로 이 법칙들과 조화를 이루는 이해와 능력에 달려있다. 우리는 감정의 바다 한가운데서 살며 자신의 주파수에 맞춰 생각한다. 생각은 에너지다. 더 많이 원할수록 더 많이 하게 된다. 불만은 창의적인 상태다. 우리는 더 많이 원할수록 더 많이 움직이기 때문이다. 원하는 것을 얻었는지의 문제가 아니다. 그저 더 많이 소유하는 것이 더 이롭다고 생각한다면 스스로를 속이는 것이며 결국 비참할 정도로 실망할 것이다. 중요한 건 더 많이 하는 것이다. 나는 어제 내가 했던 것보다 더 훌륭하게 일하고 싶다. 어떤 사람이 더 훌륭하게 일하길 바란다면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알아내야 한다. 사람이 일을 더 잘하려고 정말로 노력하는 유일한 순간은 정말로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일할 때이기 때문이다. 우리 안에 더 많은 우리가 기여하기 위해서는 무언가를 원해야만 한다. 태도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 태도가 전부다. 나는 태도를 공부했고 내 태도가 만들어지는 방식을 바꿨다. 내 태도는 다른 누군가가 반복을 통해 만들어준 것이었다. 반복은 깨우침을 낳는다. 똑같은 책을 읽자. 똑같은 오디오 강연을 듣자.
육 개월 동안 하루에 두 번씩 나이팅게일의 마법의 말을 듣는다면 장담컨대 자신의 태도를 몹시도 예리하게 느낄 것이다. 나는 매일 반복해서 듣고 또 듣는다. 그럴수록 현재 나의 태도보다 더 훌륭한 태도로 나아갈 수 있음을 알기 때문이다. 스스로 원하는 것을 만들고 욕망하라. 만일 욕망이 있다면 이룰 수 있는 능력도 있는 것이다. 능력은 욕망과 함께 온다. 나폴레온 힐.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은 강의에 참석해서 어떻게 살고 싶은지, 어디서 살고 싶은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누구와 어울리고 싶은지 쓰곤 한다. 이런 내용을 가지고 세세한 구석까지 모두 써보면 하나의 그림이 완성된다. 대부분 사람은 보통 여기서 끝낸다. 그러나 상상과 판단이라는 능력으로 아무리 멋진 그림을 그려냈어도 반복 없이는 잠재의식이 될 수 없다. 오직 반복을 통해서만 그림에 담긴 생각을 잠재의식 속에 심을 수 있다. 따라서 우리는 생각을 쓰고 또 써야 한다. 매일 아침 나는 문장 아홉 개를 쓰고 녹음하는 일을 세 번씩 반복한다. 그리고 이것을 동업자인 샌디 갤러거에게 보내는데 샌디도 똑같이 한다. 우리가 서로 같은 생각을 공유한다는 의미다. 그렇게 회사를 꾸려가며 우리가 살고 싶은 세상을 만들어 나갈 것이다. 자신이 진정 원하는가를 물어라. 돈, 지원, 사람 등 그 무엇도 중요하지 않다. 결정을 내릴 때 생각해야 할 오직 한 가지는 나는 그러길 원하는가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우리가 움직이는 주파수보다 훨씬 더 높은 주파수에 있다. 결정을 내리고 그 결정에 충실할 때 우리는 원하는 것이 있는 주파수로 마음을 돌리게 된다. 그리고 그 주파수에 머무르며 내린 결정은 우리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된다. 이 주파수를 유지해야 한다. 주파수는 행동뿐 아니라 우리가 끌어당기는 대상을 통제하기 때문이다. 우리의 마음은 라디오나 전화기와 같은 방식으로 움직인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욕망하는 가치의 주파수에 맞춰 움직여야 한다. 반복해서 새기고 느끼고 그려라. 이미 꿈을 이룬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하라. 나는 지금 무엇 무엇해서 정말 행복하고 감사하다. 생각해보라. 라이트 형제의 목표도 결코 현실적이지 않았다. 아침에 침대에서 벗어날 이유를 만들라. 우리는 인생의 목표, 즉 침대에서 벗어나기 위한 이유를 가져야만 한다. 일단 자리에 앉아서 스스로 이렇게 질문해보자.
나는 정말로 무슨 일을 하는 걸 좋아하지? 욕망은 능력을 꺼내는 열쇠다. 끊임없이 배우는 사람이 되어라. 실제로 배웠던 자 같은 건 없다. 배우고 있든지 아니든지 둘 중 하나다. 언제나 적당한 수준의 자신감을 가지는 것은 중요하다. 그래야 계속 성장하고 확장하고 우리 자신과 우리가 속한 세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배울 수 있다. 자신감은 지식에서 나온다. 정말로 하고 싶은 뭔가에 대한 자신감이 없다면 그건 어떻게 하는지 모르기 때문이다. 어떻게 하는지 더 많이 알수록 더 큰 자신감이 생긴다. 스스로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중요하다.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 내가 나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집중하면 모든 일이 술술 풀린다. 돈 버는 법을 아는 사람을 만나라. 모든 사람이 큰 부자가 되길 원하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재정 상태가 안정적이길 원한다. 필요한 상품이나 서비스를 얻기 위해서는 돈이 있어야 하기 때문이다. 돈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에서 필수품이다. 사실 우리는 모두 커다란 부를 이룰 수 있다. 돈 버는 법을 아는 사람들에게 주목하라. 학교에서 돈 버는 법을 가르쳐주지 않는다. 성공은 지금 내가 어디에 있는지가 아니라 어디로 가고 있는지다. 지금 나아가고 있는 방향이자 인생의 표적이다. 목표를 달성하려면 패러다임을 바꿔야 한다. 패러다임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습관적인 방식이다. 나는 무슨 일을 하는 것을 좋아하는가? 나는 내 일을 사랑하는가? 마음이 바라는 만큼 몸이 움직인다. 결과로부터 생각하는 건 모든 기적의 시작이다. 네빌 고다드. 모든 것은 그저 그 자체로 존재할 뿐이다. 우리의 생각이 그 존재를 좋은지 나쁜지 결정한다. 나는 사람들이 공부해야만 한다고 생각한다. 공부는 지극히 중요하다. 그러나 우리는 목표가 없고 목적이 없으면 공부하지 않는다. 자기계발에는 결승선이 없음을 이해해야만 한다. 이제 나는 새로운 뭔가를 추구할 때 불편할 거라는 사실을 안다. 그리고 정말로 편안하다고 느낀다면 그 어떤 성장도 없으리란 걸 안다. 편안함에 옴짝달싹 못하게 갇히기 때문이다. 그 차이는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이해하느냐 이해하지 못하느냐에 있다. 나는 계속 성장해야만 한다. 자기계발은 절대로 끝나지 않는 과정이다. 우리는 언제나 개선되길 바라고 앞으로 나아가길 바란다. 이는 건설적이지만 동시에 불만족스럽다. 편하지는 않지만 원하는 일을 하고 가고 싶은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행복하다. 원하는 주파수를 맞췄다면 이제 그곳이 우리의 새로운 집이다.
부와 성공은 가질 수 있다고 믿을 때 찾아온다. 믿음은 인생의 모든 것을 형성한다. 무언가를 할 수 있기 전에 우선 무언가가 되어야 한다. 괴테. 어떤 사람이 될지 결정한다. 앞으로 되고 싶은 사람처럼 행동하라. 그 주파수에 도달해 그곳에서 살아가라. 이것이 바로 소망이 결과로 나타날 유일한 방법이다. 대부분 사람이 목표를 세우기만 할 뿐 도달하지 못한다. 자신이 되고 싶은 사람처럼 행동하지 않기 때문이다. 우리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 목표를 달성한 사람처럼 걷고, 목표를 달성한 사람처럼 말하고, 목표를 달성한 사람처럼 행동해야 한다. 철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이렇게 말했다. 당신이 되고 싶은 사람처럼 행동하라. 결정 앞에서 꾸물거리는 버릇을 버려라. 자유롭길 원한다면 나에 대해 공부하라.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자유롭게 풀어줄 수 있는 유일한 존재다. 구십 일 동안 무언가를 했다면 남은 평생 그 일을 계속할 수 있다. 얼 나이팅게일. 에너지를 한 곳으로 집중시켜라. 한 가지 일에 집중할 수 있을 때 어떤 일에도 집중할 수 있다. 의지가 강화되었기 때문이다. 의지는 우리가 마음속 화면에 한 가지 생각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정신적 능력이다. 랠프 월도 에머슨이 말했듯이 성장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우리가 에너지를 준 대상이다. 집중한 상태일 때 우리는 원하는 대상에 더 많은 에너지를 줄 수 있다. 생각대로 살기 시작하라. 공부하라. 공부해서 얻는 보상은 어마어마하게 크다. 지금껏 희망하던 바를 훨씬 넘어서는 보상일 것이다. 밥 프록터의 부의 확신이라는 책이었어요. 원서 제목은 Change Your Paradigm, Change Your Life인데요. 패러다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인식 체계, 내가 어떻게 뭔가를 받아들이는지. 그리고 책에서는 기본적으로 패러다임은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내장된 정신적인 프로그램이라 할 수 있다. 간단하게 생각하면 사고의 틀을 바꾸는 거겠죠. 근데 내가 인생을 어떻게 받아들일 건지 정말 생각이 다라고 하는 말이 있는 것처럼 같은 사건에 대한 해석이 내가 좀 기분이 안 좋거나 우울하고 또 몸이 아플 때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다가오기도 하는 반면 내가 또 여유롭고 마음이 건강할 때 다시 생각해보면 아, 이게 그렇게까지 걱정하거나 우울해할 필요가 있는 일은 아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형식이 약간 시크릿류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뭐야 할 수 있겠지만 사실 내용은 기본적인 자기계발서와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좀 더 쉽게 읽히면서 그리고 약간 좀 마음의 치유라고 해야 되나? 약간 영적인 느낌으로 읽히는 게 있잖아요. 약간 신비주의적인 느낌도 나고. 근데 뭐 원하고 바라고 생각만 한다고 인생이 변하지 않으니까 이 책에서도 강조하는 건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정말 제대로 아는 것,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공부해야 하는 것의 중요성. 자신감은 지식에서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지식과 자신감은 반복으로 내가 얻을 수 있는 것, 그러니까 내가 노력하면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리고 뭔가를 했을 때 당장 잘하지 않는 그런 일이 있잖아요. 사실 뭐 대부분의 일이 그렇죠. 가끔 뭐 천재적인 분들이 첫 시도에 엄청난 실력을 막 내뿜는 경우도 있지만 뭐 그런 건 되게 드물고, 오랫동안 꿈꿔왔던 일도 머릿속에서 그렇게 시뮬레이션을 하고 했는데도 정작 처음으로 해봤을 때는 어, 이거 내가 포기해야 되나? 이럴 정도로 재능이 없구나 막 이런 느낌을 주는 것도 있고, 근데 밥 프록터가 이제 나는 새로운 뭔가를 추구할 때 불편할 거라는 사실을 안다. 그리고 정말로 편안하다고 느낀다면 그 어떤 성장도 없으리란 걸 안다. 이게 되게 위로가 되더라고요. 맞다. 내가 모르고 오늘 처음 배우니까 안 익숙하고 새롭고 잘 못하는 거지. 그리고 이 신선함, 내가 뭔가를 못하지만 내가 시도를 했다는 그 감정, 이런 게 되게 삶을 좀 새롭게 하기도 하고 그걸 계속 낫게 만들어가는 과정, 그런 데서 자신감이 생기기도 하는 것 같아요. 어느 순간 어, 예전엔 안 됐는데 하던 것들을 내가 너무 자연스럽게 하고 있는 그런 일들이 꽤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면 어, 나도 참 많이 발전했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항상 공부하고 나 자신에 집중해서 내가 뭘 원하는지 계속 계속 알아내고 에너지를 한 곳으로 집중시켜라. 이 이야기가 참 좋았어요. 사실 많은 일을 반복을 통해서 더 좋게 만들고 더 발전시키고 미묘한 차이점까지 점점 내 눈에 들어오게 돼서 나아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뭐 천재 같은 뭐 셜록 홈즈 같은 캐릭터는 뭐 한 번에 다 보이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뭔가를 공부하고 반복이라는 method를 통해서 그거에 더 익숙해지고 더 좋아지고 또 그 자기 효능감 같은 것 때문에 내 삶을 더 만족스럽게 느끼게 되고 그게 결과적으로 삶에 대한 충만감 같은 걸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말하는 아, 이 정도면 행복하다, 내 인생 참 좋구나 이런 느낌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 그게 사실 뭐 별 거창한 게 아니라 어제보다 나은 삶이라고 하잖아요. 어제의 나보다 내가 조금이라도 나아졌는지 생각대로 살기 시작하라. 공부하라. 공부해서 얻는 보상은 어마어마하게 크다. 여러분이 희망하던 바를 훨씬 넘어서는 보상이 될 거래요. 원하고 좋아하고 이루고 싶은 것에 대한 공부, 지금 당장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에너지를 한 곳으로 집중시켜서 원하는 거 다 이루는 삶 사셨으면 좋겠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